안녕하세요. 헤어박사 미쌤입니다. 요즘 메이크업부터 헤어까지 내추럴한 스타일이 인기인데요. 그래서인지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린 내추럴한 단발 스타일이 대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내추럴한 중단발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표적으로 배우 김다미 씨가 있는데요. 층을 많이 낸 레이어드 커트에 자연스러운 S컬을 더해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헤어를 연출했습니다. 배우 김다미 씨는 얼굴형이 길이가 짧고 동그란형인데요. 장단발 길이의 레이어드 컷으로 얼굴선을 길어 보이고 가름해 보이도록 연출했네요. 앞머리는 살짝 시스루의 사이드 뱅 스타일로 귀여움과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답니다. 어깨에 닿는 중단발 길이로 살짝 뻗치도록 헤어스타일을 연출하였는데요. 자연스러운 사이드 뱅과 함께 옆머리 선을 따라 헤어라인이 옆으로 떨어지면서 C컬 펌을 해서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밖으로 뻗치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오징어 게임으로 유명해진 배우 정호연 씨도 레이어드 컷으로 자연스럽게 스타일링 하셨네요. 길이가 짧은 단발부터 중단발까지 자연스럽게 길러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레이어드 특유의 막 털어서 말려서 자연스러운 꾸안꾸 스타일로 표현하고 있답니다. 꾸안꾸 스타일을 추구하는 직장인이라면 배우 정호연 씨의 헤어스타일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스스한 레이어드 펌이 내추럴한 분위기를 연출했고 별다른 손질이 필요 없기에 바쁜 출근러들에게 제격이랍니다. 다음은 중단발 허쉬컷의 교본으로 불리는 가수 아이유 씨의 허쉬컷입니다. 숱이 많거나 단발에서 기르는 중인 일명 거지존이라면 가볍게 층을 내고 컬을 더한 아이유 씨의 스타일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중단발임에도 상큼한 무드를 내고 싶으시다면 레드벨벳 웬디 씨의 헤어스타일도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웬디 씨는 뒤에서 앞쪽으로 살짝 길어지는 커트에 시스루 뱅을 더해 사랑스러운 느낌의 중단발을 완성했답니다. 캐주얼한 스타일에도 여성스러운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어서 웬디 씨의 중단발도 러블리한 분위기의 중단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오늘은 내추럴한 중단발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중단발은 거지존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분들이 스타일링에 어려움을 겪는 헤어스타일인데요. 사실 중단발 기장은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아주 매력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혹시 헤어스타일 변화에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내추럴하고 차분한 느낌을 주는 중단발 스타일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